이 시간에 함께 나누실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6장입니다. 레위기 6장 1절로 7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기 6장 1절로 7절 말씀인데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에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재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속건제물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읽고 있는데요. 레위기 5장 14절부터 6장 7절까지는 속건제 규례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고 8장부터는 이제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읽은 말씀 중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는데 또 사람에게 죄를 지었는데 그 죄는 먼저 사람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주 상당히 중요한 말씀을 하는데요. 자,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느냐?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웃에게 죄를 짓는 것이 하나님 앞에는 신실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는 죄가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항상 나를 보고 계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는 거죠. 때문에 하나님이 똑바로 우리를 쳐다보고 계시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자가 어찌 이웃에게 죄를 지을 수 있느냐, 이런 말이에요. 자, 코람데오의 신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웃에게 이 죄를 지은 자는 곧 하나님 앞에 죄를 진 것과 똑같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웃이 물건을 맡겼어요. 또 전당물을 맡겼어요. 그런데 그런 적 없다. 돈을 꾸어가고도 난 너한테 돈 빌린 적이 없어. 오리발 내밀고 발뺌하고 하는 이런 경우. 그래서 요즘에는 반드시 차용증을 쓰라고 그러고 금전거래를 할 때는 이 통장으로 이렇게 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범죄 행위를 했을 때 어떻게 이 속건 제물을 드려야 되는가라고 하는 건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 보겠어요. 시작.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죄가 밝혀졌어요. 그때의 배상의 원칙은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서 배상을 하라 그러는 것이죠. 우선은 그 손해를 끼친 사람에게 거기에 응분에 맞는, 거기에 맞는 배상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범죄자는 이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자, 6절이죠. 그는 누굽니까? 이웃에게 해를 끼친 사람. 그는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다 그랬어요.
자, 속건제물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리기 전에 먼저 손해를 끼친 사람에게 배상을 하는데 그 배상액에 그 본래 손해 끼친 만큼과 5분의 1을 더해서 배상을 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내가 죄를 짓고 상대가 피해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아유 나는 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성경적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 죄를 그 사람에게는 해결하지 아니하고 용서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만 용서받는다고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은 그 범죄자의 죄를 눈 감아줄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도둑질을 했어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사기를 쳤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와서 헌금을 드리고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그 도둑놈이 받은 그 재물을 받으시는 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뭡니까? 사람에게, 이웃에게 해를 끼쳤으면 먼저 그 해를 끼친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형제에 대한 이 죄를 범한 것이 있으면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먼저 형제에게 용서를 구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와서 죄를 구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게 레위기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이 동일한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그 예물을 받으시기 전에 먼저 그 예물을 드린 자가 사람에게 끼친 그 행위를 해결했는지를 먼저 보신다고 하는 거예요. 자, 결국 하나님은 이 속건제를 받기 위하여 사람과의 화목이 먼저 되고 난 후에 하나님과의 화목을 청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한번 또 보겠어요. 이 속건제물을 드릴 때는 어떻게 합니까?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드리는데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사장에게.
그러면 제사장이 여호와 앞에서 그 제물을 드린 사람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그 제사장이 하는 일이죠. 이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죄를 대신 중보하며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걸 보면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제사장은 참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어요. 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어서 예수님께서 죄를 사했더니 그 광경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팔짝대죠. 네가 사람이 어찌하여 하나님도 아닌데 저 죄를 사하느냐? 막 이렇게 반발하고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대제사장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때문에 예수님에게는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읽은 이 레위기 6장. 사람에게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와서 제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피해액과 5분의 1을 더해서 배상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와라, 이런 얘기예요. 자, 이러한 이 레위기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과의 화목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피해를 주고도 뻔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이러한 악한 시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되는지 우리가 한번 배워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기독교 성경의 말씀이 들어간 곳에는 그래도 정직한 것이 미덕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살아있는 곳에는 정직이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공동체는 말만 하면 거짓말이에요. 남의 것을 훔쳐가고도 발뺌합니다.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깜짝 놀라는 것은 공항이나 식당 같은 데나 이런 데서도 가방을 놓고 화장실도 가고 이런다는 걸, 그걸 보면 깜짝 놀란다는 거예요. 외국에서는요, 감히 상상도 못한다는 거예요. 화장실 갈 때도 그 큰 가방을 들고 가야 돼요. 왜? 놓고 가면 그 사이에 없어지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남의 물건을 쉽게 훔쳐갑니까? 첫 번째로 죄의식이 없어요. 내가 저 사람 거 갖는다고 죄의식이 없어요. 손에 들고 있는 지갑도 뺏어갑니다. 타락한 아주 인간의 전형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타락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와 같은 오늘 말씀이 그 심령 가운데 들어가면 바뀌죠. 인생이 어떻게 그렇게 삽니까? 남의 거 빼앗고 속이고 사기치고 부당이득을 취하고 그런 사회가 만연한다면 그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빛과 소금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빛과 소금. 빛은 왜 필요합니까? 캄캄한 어둠을 밝히는데 빛이 필요해요. 소금. 썩어 들어가는 곳에 부패를 방지하는 것이 소금이에요. 여러분, 경전 중에 이런 오늘 이 레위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까? 성경은요, 오늘 얘기하잖아요. 6장 1절 시작하면서 바로 얘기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며 범죄하면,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면 어떤 얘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분이에요. 우리 인간의 잔꾀로, 인간의 철학과 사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을 능히 대적하여 이길 자가 없어요. 하나님을 속일 자가 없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는 분이고 절대적인 분이에요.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이긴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뻣뻣이 서가지고 나는 죄가 없다, 네가 나를 심판해 할 테면 해봐라 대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그 누구도 자기의 의를 내세울 사람이 없어요. 네, 하나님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전지전능함과 신실함과 정의로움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이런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모세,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가슴에 늘 새기고 살아왔어요. 사람에게 먼저 해를 끼쳤으면 그 사람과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와라. 우리 기독교인들이 특별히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죄를 짓고 물건을 파괴하고 하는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될 이유예요. 자, 이런 성경적인 가르침을 우리가 잘 보고 또 깨닫고 또 배우고 실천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